네, 반갑습니다. 어, 아까 대표님이 그 역량에 대해서 굉장히 심도 있는 어떤 어떤 그 개념적인 요청을 하셨는데, 글쎄요, 그런 요구에 부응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 일단 역량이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오히려 좁히는 말로 기업에서 역량이 뭐고 엔씨에스에서 말하는, 사실 엔씨에스에서는 역량이라는 얘기를 안 쓰죠. 능력이라는 얘기를 쓰는데 왜 그런 차이를 보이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기업에서 사용하는 역량이 어떤 개념이고, 그리고 엔씨에스에 사용하는 능력이라는 단어, 그 개념이 어떤 건지를 좀 구분짓는, 그래서 이런 능력들이 어떻게 그, 그 채용 장면에서 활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마 이 뒤에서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이제 도, 평가 도구에 대한 거, 그리고 그 평가 도구가 과연, 어, 그런 어떤 능력들을 측정하는 도구로서 타당한가, 이거에 대해서 아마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예. 일단 우리가 그 역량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어떤 포괄적으로 써요. 뭐 학교 가서도 역량이라는 단어를 쓰고, 뭐 채용 현장에서도 역량이라는 단어를 쓰고 굉장히 많이 씁니다. 어, 사실 역량이라는 것들이 이제 어떤 우리가 뭐 잘한다라는 의미로 많이 그 포괄적으로 쓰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접근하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럼 우리가 그럼 교육과 채용과 이렇게 그 역량이라는 걸 연관시킨다면은, 그럼 기존에, 어, 기업에서 역량이라는 거를 어떤 의미로 사용했는지를 갖다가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기업에서 사용하는 역량이라는 거는 고성과자의 행동 특성에 맞춘 겁니다. 이 고성과자의 우수한 수행 수준, 뭐 슈페리어 퍼포먼스라고 했는데 우수한 수행 준거를 가지고 채용, 교육, 승진에서 이제 활용을 하고 있는데, 특히 채용을 할 때 말씀을 드리면 그 채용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채용의 기준이거든요. 이 기준을 역량이라고 판단한다고 치면은 이 역량이라는 것을 다시 좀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회사 내에서 우수한 성과를 보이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조직에도 적응을 잘하고 성과를 잘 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특징들을 모아놓은 걸 역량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래서 이러한 역량들이 어떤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성과와 연관돼 있다는 겁니다. 성과와 연관되지 않은 것들은 역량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뭐 역량이 있다 없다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여러 장면에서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 역량이라는 거는 바로 특정 직무나 지위에서 다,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성과를 내는 능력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행동입니다. 행동. 역량이라는 게 성과를 내는 어떤 특성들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 이런 특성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엔씨에스에서는 이러한 직업 능력과 관련돼서 우리 뭐가 있어요?
가장 흔하게 지식, 기술, 태도, 뭐 직업기술력 이런 것들도 있고, 그 외에 우리가 성격이라는 것도 있고, 뭐 그 사람이 어떤 가치관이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 뭐 모두 다 모두가 역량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역량을 갖다가 있다 없다라고 판단하는 것들은 행동을 기준으로 판단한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기업에서의 어떤 채용 과정에서의 평가 과정도 역량을 평가할 때는 행동으로 평가하고, 직업기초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자기소개서 평가를 하거나 필기시험 평가를 하거나 면접 평가할 때 행동으로 평가한다는 거를 갖다 좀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좀 편하실 거예요. 전, 전반적인 어떤 평가에 대한 이해를 하실 때. 세 번째는 이 역량에 대한 어떤 지속성입니다. 지속성. 음. 우리가 흔히 면접에서 그 경험 면접이라는 게 있어요. 그 경험 면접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을 하셨을 텐데 대부분의 질문의 구조가 뭐뭐 했던 경험이나 사례가 있습니까요? 그거에 대해서 묻거든요. 이걸 왜 물을까라고 다시 한번 좀 제가 질문을 드리면 의아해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인간의 행동은 그 지속적이라는 측면에서 과거의 행동이 뛰어나다고 하면 미래 행동도 뛰어나다. 이게 이제 어떤 서-, 채용의 평가 기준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교재에도 있지만 역량평가의 기본 개념은 재현성이 있다는 것으로 과거 성과를 파악하여 그 사람의 미래 성과를 창출할 가능성을 평가하는 것이다. 우리가 준거라고 얘기하는데 그 준거를 과거 행동에서 찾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서 이 사람이 어떤 행동에 우수한 특성을 보였다라고 하면 미래에서도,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입사를 한 다음에서도 이 사람이 우수한 행동을 보일 것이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역량은 측정을 할 수 있고 개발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 측정을 할 수 있다. 그거는 이제 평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건데, 아까 그 역량의 두 번째 특성이 행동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게 가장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인데, 또 행동 그 자체의 특성은 뭐냐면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볼 수 있으면 뭐래요? 평가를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역량이라는 거는 행동으로 표출이 되고, 행동으로 표출된다는 그 자체는 우리가 관찰을 할 수 있고 평가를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어때요? 그 평가를 통해서 그 사람이 좀 더 역량 향상을 할 수 있게끔 피드백을 주고 코칭을 함으로써 개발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역량은 이런 크가지 네, 크게 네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역량에 대한 뭐 이렇게 학자들의 연구 결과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어, 그런 것들을 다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일단 기업에서의 역량, 기업에서 역량이라는 거는 고성과자, 우수 성과자의 어, 행동 특성들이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반면에 엔씨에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엔씨에스가 National Competency Standards인데 여기도 C가 우리가 이제 전에 말씀드린 역량이라고 번역을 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엔씨에스에서는 이거 역량이라고 번역을 하지 않습니다. 국가 직무 능력, 직무 능력 또는 직업 능력의 의미로 지금 사용되고 있는데, 기업에서 역량을 갖다가 고성과자의 특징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다라고 치면, 국가에서는 직무, 직업과 관련돼 갖고 어떤 고성과자의 특성을 갖다가 정리한 것보다는 어, 직업에 필요한 능력, 직업에 필요한 능력들을 산업별, 수준별 이런 것들로 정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대상 자체가 고성과자가 아니고 저성과자도 될 수 있고, 또 뭐 남자가 될 수도 있고 여자가 될 수도 있고 나이가 드신 분이 될 수도 있고 뭐 나이가 어린 분이 될 수도 있고 학생이 될 수도 있고 직장에서 경력으로 계속 그 쌓아가는 그런 분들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엔씨에스는 기본적으로 어떤 고성과자의 어떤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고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역량이라는 그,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능력이라는 거에 초점을 맞췄다. 그래서 어, 엔씨에스의 C가 competency, 능, 그 역량이라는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서는 능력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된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엔씨에스에서의 어떤 직무 능력은 크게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무수행 능력이고 두 번째는 그 직업기초 능력인데, 아까 역량이라는 게 기업에서는 superior performance라는 우리가 단어를 썼는데 여기서는 이제 effective performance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실제로 수행 준거라는 거로 제시가 되고 있는데, 어, 수행 준거는 뭐뭐 할 수 있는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어, 뭐뭐 할 수 있는 행동 지표를 의미하고 이 행동 그 수행 준거를 가지고 교육에서는 학습 목표로, 목표로 사용하기도 하고 성과평가에서는 평가의 준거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수행 준거가 굉장히 중요한 그 개념이에요. 어, 근데 단순화시키면 뭐뭐 할 수 있는가예요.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요리를 가지고 수행 준거를 만든다. 그러면 그 요리의 수행 준거는 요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요리를 할 수 있는 거에 대한 능력, 그리고 그 능력에 필요한 직업, 그 지식, 기술, 태도가 어떤 게 있는지를 갖다가 엔씨에스에서는 이제 쭉 정리가 돼 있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 엔씨에스가 실질적으로 채용에서는 어떻게 평가되냐. 제가 엔씨에스는 두 가지 능력을 갖고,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직업기초 능력과 직무, 직무수행 능력 두 가지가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엔씨에스를 기반으로 한 블라인드 채용에 있어서는 이런 채용 전과정에 거쳐갖고 직업기초 능력과 직무수행 능력이 동시에 다 평가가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고문을 볼 때, 공고문을 볼 때도 거기에 이제 직무 설명서라는 게 있어가지고 지원한 직무와 관련된 뭐 무슨 일을 해야 될지라는 것도 있지만 거기에 관련된 직업기초 능력과 직무수행 능력을 밝히고 있고요. 입사 지원서에도 마찬가지로 그 우리가 입사 지원서 양식 이외에 뭐 자기소개서라든지 어떤 여러 가지 추가적인 과제 통해서도 직업기초 능력과 직무수행 능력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실제로 우리가 그 공공기관, 공공 부분에서 어떤 채용 평가에 있어서 가장 일반적으로 실시하는 필기시험에 있어서도 직업기초 능력과 직무수행 능력을 평가하고 면접에 있어서 마찬가지입니다. 직업기초 능력과 직무수행 능력을 평가한다. 그럼 이게 어떻게 실제로 평가가 되느냐 라고 했을 때 제가 채용 공고상에 직무설명 자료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크게 어떤 직무설명 자료를 봤을 때 그 지금 장표에서 보시는 대로 능력 단위 밑에 필요 지식이 있고 필요 기술이 있고 직무수행 태도가 있고 직업기초 능력이 있습니다. 이때 직무수행 능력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는 필요 지식과 필요 기술이 기술, 그다음에 직무수행 태도가 직무수행 능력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 직업기초 능력은 밑에 직업기초 능력이 따로 표시가 돼 있죠. 이런 것들이 어떻게 어, 채용 과정에서 활용이 되느냐 했을 때 지금 필기시험이죠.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지식과 기술을 갖고 평가하는 거예요. 직무수행 능력 중에서 필기시험에서는 지식과 기술을 가지고 지, 자기가 지원한 직무와 관련된 시험, 시험을 보게 되는 거고요. 직업기초 능력은 뭐 아시다시피 직업기초 능력이라는 이제 시험 과목이 있잖아요. 시험 과목 중에서 어, 열 가지 영역 중에서 이제 뭐 그걸 다 볼 수도 있고 몇 가지 영역을 갖다 골라서 이제 시험 형식으로 평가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면접에서는 또 틀립니다. 면접에서는 필기 과정에서 지식과 기술이 평가됐다고 하면 면접에서는 이제 직무수행 태도, 태도와 직업기초 능력 갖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채용 공고에서 직무설명서를 봤다고 하면은 아, 이런 것들에 대한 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갖다가 이런 개념을 아셨다면은 그 적용이 가능한 거죠. 아, 시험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면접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겠구나, 이런 것들에 대한 대충 대가, 개괄적인 어떤 계획 같은 거를 이제 만드실 수 있는 거예요. 본인 수립해, 그 분석을 하셔가지고 지금 말씀드린 지식, 기술, 태도, 이거는 말씀드린 직무수행 능력이에요. 그리고 직무수행 능력은 엔씨에스에서 지금 세분류, 세분류가 직무 단위이고 그 세분류에 대한 표준화가 이루어진 게 천삼십구 개인데 그 직무에 대한 내용들을 갖다가 뭐 하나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 수는 있겠지만 사실 그 직무는 너무너무 다양해요. 천삼십구 개의 어떤 체계는 같지만 그 천삼십구 개에 있는 다, 내용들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평가에 있어서는 제가 볼 때는 직업기초 능력에 초점을 맞춰갖고 어, 여러분들 설명드린 게 맞, 맞고요. 어, 직무 수행 능력은 그 직무에 필요한 능력이지만 직업기초 능력은 그 직무와 상관없이, 직무와 상관없이 이제 모든 직무를 수행할 때 이제 필요한 능력들입니다. 능력들. 그래서 직무에 대한 거는 직무에 따른 또 그런 능력들이 굉장히 좀 차별화될 수 있, 있지만 직업기초 능력은 그거에 대한 공통적인 능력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직무는 천삼십구 개지만 직업기초 능력은 열 개 영역에 서른네 개 하위 요소로 구성이 돼 있어요. 어, 제가 이 채용 설명 자료, 직무 설명 자료 가지고 어, 지식과 기술은 필기 시험에서 평가를 한다고 그랬고, 수행 태도는 태도와 태도는 이제 면접에서 평가를 한다고 했는데, 직업기초 능력은 어떻게 활용이 되느냐? 일단 그 왼쪽에 있는 그 블라인드 채용의 단계별 평가 도구 및 평가 도구는 시험, 우리가 보통 선발 과정, 채용의 과정들이 일단 채용 공고서부터 서류 전형, 그 다음에 필기시험, 그 다음에 면접 이렇게 해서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데 각 채용 단계별로 이러한 직업기초 능력들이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느냐. 예를 들어서 의사소통 능력이라는 것에 기초 외국어 능력이 있어요. 그럼 이 기초 외국어 능력은 채용 과정에서 어떻게 평가가 되느냐 어? 했을 때 서류 전형에서 자격 같은 거로 판단이 할 수 있고, 또 인터뷰 과정, 필기시험에서도 보-, 물론 볼 수 있죠. 근데 뭐 그, 그렇게 보진 않지만 일단 가장 일반적으로 우리가 외국어 능력을 평가한다라고 했을 때는 지원 그 입사 서류의 어떤 지원 자격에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 또 이제 면접 과정에서 우리가 외국어로 하는 인터뷰를 통해서 그 사람의 능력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라, 그런 의미고요. 그래서 제가 서른네 개 왼쪽에 있는 거는 평가 도구 및 평가 도구 예시에 있는 내용들은 각 채용 단계별로 직업기초 능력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가라고 어, 그 정리를 한 거고, 오른쪽에 있는 내용들은 열 개의 직업기초 능력이 있다. 그리고 그, 그 밑에 하위 요소 서른네 개가 있을 때 우리가 각각의 선발 도구들 여, 많, 많이 있습니다. 입사 지원서부터 필기시험, 그 다음에 그 면접에서도 뭐 개별 면접이 있고, 뭐 피티가 있고, 뭐 지디가 있고, 인바스켓이 있고, 뭐 롤 플레이가 있다고 치면 그런 서른네 개 하위 요소들이 각각의 선발 도구에 어떻게 매칭을 시킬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정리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그 이해하시기 좀 편리하게 좀 팁을 드리면, 음, 아까 역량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행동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행동. 오른쪽 표에 보면은 의사소통 능력이 다섯 개, 다섯 개의 하위 요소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수행 증거와 행동 같은 거를 연결시켜 갖고 우리가 평가 방법을 갖다가 매칭시킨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방식으로 이해하시면 좀 매트릭스에 대한 이해가 좀 쉬울 수 있는데, 자, 문서 작성. 문서 작성이라고 하면 수행 증거가 어떻게 됩니까? 문서 작성이라고 하면 수행 증거는 문서를 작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문서를 작성할 수 있다라는 것 갖다가 우리가 평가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실제로 문서를 작성하는 걸 시키면 되잖아요. 그렇죠? 문서를 작성하는 걸 봐야 되기 때문에 평가 도구가 어떤 게 돼야 돼요? 실제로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아니면 논술 같은 걸 통해서 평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문서의 이해. 문서 이해 같은 경우는 어떤 거예요? 수행 증거를 치면은 문서를 이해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그건 어떻게 평가를 해요?
그런 것들은 시험 문제 내는 거예요. 시험 문제 내갖고 어떤 문서를 주고 그 문서에 대한 물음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지원자들이 문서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는지 없는 거를 평가하는 거예요. 또 그 지금 그 어, 용어가 바뀌었는데 의사표현 능력이 있어요. 의사표현 능력. 실제로 그 의사소통 능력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의사표현 능력이긴 하지만 의사표현 능력이라는 건 뭐예요? 수행 증거를 치면은 자기가 어, 의도한 내용들을 상대방에게 잘 설득시킬 수 있다, 응? 이야기할 수 있다, 이런 의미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거를 갖다 평가할 때 어떻게 합니까? 보통 면접에서 질문을 던져갖고 상대방이 어, 자기가 질문한 내용을 잘 파악하고 본인이 할 얘기를 잘 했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기는 언어 구사력이 되는데 실제로 이해 표현력이거든요. 본인이 그 이해하고 그런 것들을 잘 표현했는지를 살펴보는 거예요. 면접에서도 이 이해 표현력, 그리고 또 경청이라는 게 있어요. 경청은 뭡니까? 경청은 잘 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럼 다 잘 들어주는 게 수, 어, 경청의 어떤 수행 증거다라고 했을 때는 잘 들어주는 것들을 어떻게 평가할까? 어, 여러분 토의 면접 같은 거 혹시 많이 보셨죠? 이 토의 면접에서 가장 큰 평가 요소가 경청입니다. 경청. 다른 사람들 얘기를 실제로 잘 듣고 있는지. 이해 표현력 이 자체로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실 게, 그냥 대화를 통해서 본인의 의사를 잘 표현하는지, 아니면 발표 면접 같은 걸 통해서 본인의 그 어떤 발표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좀 논리적으로 분석적으로 얘기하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이제 이해 표현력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도 또 틀려지는 거예요. 행동 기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것, 그 이런 평가 방식 같은 것들은 역량이나 사실 엔씨에스나 그런 차이가 없습니다. 다 행동 기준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직업기초 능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 필기시험 같은 거를 볼 때, 그리고 전공시험 같은 것도 볼 때도 예전에는 어떤 지식에 대한 질문이었지만 지금은 어떤 상황을 주고 그 안에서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를 물어요, 주로. 그렇기 때문에 어떤 우리가 능력이라는 것 다 이제 우리가 평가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행동이다. 행동이라는 거에 초점을 맞춰갖고 우리가 평가를 한다라는 것들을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런 평가는 그 세 가지의 요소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평가 요소, 무엇을 평가할 것인지, 그리고 평가 도구, 평가자로 구성이 됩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면 앞에 그 직업기초 능력 선발 매트릭스 보실 때 개발 영역이라고 하고 거기 하위 단위라고 써 있는 것들이 이제 평가의 요소가 되는 거죠. 옆에 이제 뭐 입사지원서부터 여러 가지 면접 도구들이 평가 도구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설계를 할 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어떤 그 평가가 정말 신뢰성과 타당성이 확보가 됐는가, 이게 이제 이슈가 되는 거고, 어, 신뢰성이라는 거는 이제 그 시험의 결과가 일괄되냐, 어떤 평가자에 따라서 아니면 평가 도구에 따라서 일괄된 결과가 나오냐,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평가자 세 명이 하나의 지원자를 평가했을 때 각각의 점수가 뭐 백, 어떤 평가자 A는 백 점이고 평가자 B는 칠십 점이고 평가자 C는 삼십 점이 나왔을 때는 이 평가가 제대로 됐다고 할 수가 없어요. 보는 사람에 따라서 평가 결과가 틀려지고, 그리고 또 제가 어떤 그 뭐 능력을 평가받기 위해서 시험을 봤는데 월요일 날은 백 점이 나왔어요. 화요일 날은 칠십 점이 나왔어요. 수요일 날은 삼십 점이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평가가 제가 보는 어떤 시기에 따라서 차이가 났다는 평가의 어떤 신뢰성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평가의 신뢰성이고, 타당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측정하자, 측정하고자 하는 능력들이, 역량들이 제대로 평가가 돼 있는 거예요. 그 예를 들어서 어떤 신입사원이 채용의 과정에서 굉장히 역량이 높게 평가가 됐어요. 그래서 어, 선발 점수가 일 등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다, 당연히 생각해야 될 게 이 친구가 들어왔을 때 조직 안에서 높은 성과를 보여야 되는 게 당연하지만 실제로 보니까 성과도 못 내고 조직에 적응도 못해요. 그러면 이 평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타당성이 없다, 낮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가에 대한 이제 그 뒤에 이제 설명을 들으실 때도 그 평가는 평가의 요소, 그러니까 평가의 기준, 평가의 도구, 평가자로 구성이 되는데 이런 것들은 신뢰성과 타당성이 확보가 돼야 된다. 이게 중요한 개념이고, 어, 블라인드 채용에서는 이러한 개념에 특히 이제 공정성이라는 게 강조가 된다. 이게 블라인드 채용의 개념이고요. 우리가 이 평가에 있어서는 또 구조화라는 개념이 굉장히 주-, 중요합니다. 이 구조화라는 거는 모든 지원자들에 대해서, 어, 동일하게 평가를 적용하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그리고 그러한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평가의 시-, 그 타당도, 신뢰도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 평가에 대해서, 어, 어떤 평가 요소가 있다라고 하면은 평가 요소에 대한 행동, 수행 증거를 바탕으로 한 행동들을 갖다 정의하는 거죠. 문서 작성이면은 수행 증거가 문서를 작성할 수 있다. 어? 문서 이해, 문서를 이해할 수 있다. 라고 하면 문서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행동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고 그런 특징들이 어떻게 있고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한 수준 같은 것들을 사전에 정리해서 뭐 지원자들한테 인터뷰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과제를 줘서 지원자들의 어떤 행동이나 답변의 행동들을 갖다 분석을 하고 수준에 따라 점수를 주기 때문에 우리가 보면은 이제 이 구조화라는 면접들이 신뢰도와 타당도가 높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는 거예요. 뒤에 계속 얘기하겠지만 이 블라인드 채용에서 어떤 평가가 제대로 되고 있냐라고 했을 때는 구조화 방식을 써, 써, 쓰고 있기 때문에 평가에 대한 신뢰도와 타당도는 높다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능력도 역량과 같이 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좀 해서 말씀드리면 어, 지금 이, 이, 이런 그 세미나의 취지도 어떤 무분, 무분별한, 무분별한 스텝, 스펙보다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어떤 능력을 기르는 데 초점이 있다고 했을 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이 만약에 이제 어떤 일을 할 것인지를 갖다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거에 대해서는, 어, 뭐 엔씨에스가 전부 다 나타나, 그, 그거에 대해서 무슨 방향을 갖다 제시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삼십구 개에 대한, 천삼십구 개에 대한 직무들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있고, 어, 없는 직무들이 이제 법, 법, 의료 이런 건데, 그런 것들은 이제 체계가 워낙 잘 됐기 때문에 엔씨에스에서 없는 겁니다. 근데 나머지 것들, 본인이 어떤 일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엔씨에스에 있는 세부를 좀 찾아보시고 자기가 일 수준부터 팔 수준까지 어떤 능력들이 필요한지, 그리고 요거에 따라서 본인이 지금 잘하고 있는 게 뭔지, 못하고 있는 건지 뭔, 뭔지 이, 그런 것들을 파악해서 자기 스스로를 개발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스스로 실현할 수 있을 때, 어, 어떤 뭐 부모의 어떤 간섭이라든지 어떤 사회적 요구에 따라서 본인이 어떤 행동을 하는 것보다는 자기 주도적으로 이런 것들을 갖다 설계해서 실행한다고 하면, 어, 결과, 결과적으로는 어떤, 어, 개인적인 어떤 삶, 그리고 국가의 발전에도 좀 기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어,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